친구랑 바로 맥도날드 BTS 세트 먹으러 왔어요. 신기하더라고요. 들어오면 보라색 풍선이 있어요. 맥도날드 앱 까시고 회원가입하시면 할인이 되더라고요. 회원가입을 한 후 쿠폰에 들어가면 자신이 원하는 버거나 디저트 등이 할인돼서 원가보다 더 싸게 샀어요. 스위트 칠리 소스와 케이준 소스를 주고 맥너겟 열 개를 주더라고요. 뚜껑 앞에는 맥도날드 로고와 방탄 로고, The BTS Meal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케이준 소스의 맛은 마요네즈 플러스 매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칠리 소스는 그냥 칠리 맛이고 표현하자면 달달한 양념 소스 맛이었어요. 이건 따로 추가한 트리플 치즈버거. 처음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았고 불고기에 치즈 맛이 많이 나는 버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